오늘 한화하고 삼성 경기 있는데 장타가 좀 나와줄라나? 전북에 한화 팬들 좀 있나? 한밭야구장이 무슨 동에 있는지 솔직히 모르겠어요. 장타가 위로 가는 장타는 웬만하면 안 타고 싶긴 해요. 몸이 피곤해요. 아니, 몸이 피곤한 건 아니고 아프지도 않는데 그냥 살짝 살짝 엄살? 살짝 엄살이 있어요, 제가 지금. 안녕하세요, 나랑놀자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현재 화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오십삼 분이네요. 첫 번째 콜로 여기 에코에서 대전 화암동 가요. 카카오로 잡았고요. 요금은 팔만 오천 원, 육만 팔천 포인트 남아요. 아, 어제 감기 걸려가지고, 아니 감기가 아니라 장염 걸려가지고 일찍 퇴근했거든요. 일 얼마 못하고 몸 아파가지고 병원 갔다가 약 먹고 좀 쉬고 그랬었는데 컨디션이 백 퍼센트는 아닌데 한 시간 동안 이게 첫 번째 콜이었습니다. 가야죠 뭐. 정 힘들면 이따 집사람 불러서 좀 일찍 퇴근하나 있더라도 돈 주면 가야죠 뭐. 어쩌겠습니까. 저는 대전 가서 빠르게 다음 콜 타겠습니다. 자, 여러분도 나랑놀자 구독해 주시고 나랑 같이 놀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 분 도착했어요. 운행 시간은 짧았는데 대기 한 십오 분? 이십 분 정도 대기하고 출발했고, 어디 하나 살짝 들려달라고 공짜로 해달라고, 어, 대놓고 공짜로 해달라고 말하니까 에휴, 그래서 별로 좋은 건 아니었습니다. 관평동 먹자 같아요. 여기서 저는 콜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사님들 겁내게 많아요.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 분 콜 잡았어요. 여기서 유성구 봉명동 갑니다. 번화가로. 요금은 이만 원, 만 육천 원 남고요. 카카오로 잡았어요. 장타를 노리려고 했는데 실수로 클릭됐어요. 근데 어차피 뭐, 뭐 봉명동 먹자잖아요. 거기서 뭐 다음 콜 장타 타면 되겠죠 뭐. 오늘 한화하고 삼성 경기 있는데 장타가 좀 나와줄라나? 전북에 한화 팬들 좀 있나? 한밭야구장이 무슨 동에 있는지 솔직히 모르겠어요. 중심가 우선 유성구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넘어가면 한화 경기 거의 끝날 때쯤이니까 뭐 운 좋으면 장타 타는 거고 모르겠네요. 암튼 저는 유성구 봉명동으로 넘어갑니다. 그러면 이따 뵐게요. 네, 현재 시간 열 시 유성 먹자 쪽 도착했어요. 여기서 이제 사만 원 이상 콜 또는 맞춤, 어차피 대전 맞춤은 싹 뺐어요. 대전 삥 맞춤은 현재 다 뺐고, 뭐 세종 맞춤 아니면 사만 원 이상 콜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타가 위로 가는 장타는 웬만하면 안 타고 싶긴 해요. 몸이 피곤해요. 아니, 몸이 피곤한 건 아니고 아프지도 않는데 그냥 살짝 살짝 엄살? 살짝 엄살이 있어요, 제가 지금. 어, 암튼 저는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이따 뵐게요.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이 분 콜 잡았어요. 칠백 미터 떨어진 컨벤션 웨딩홀에서 세종 맞춤이에요. 세종 보람동 가고요. 삼만 사천 원. 이 금액이 맞춤이네. 이십이 분 찍혔고 비싼 거 노리려고 했는데 안 떠요. 세종에서 대전, 대전 따덩 한번 치고, 아니면 뭐 청주를 가든지 뭐 그쪽에서 아직 시간이 한참 피크 시간이라 세종 넘어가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한 시 도착했어요. 오다가 경유가 있어서 금액이 나이스하게 변했어요. 사만 팔천사백 포인트 사만 팔천 원으로 변했습니다. 오예. 나성동까지 이 점 팔 킬로미터네요. 나성동 가서 다음 콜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시간 열두 시. 저는 대전 유성구 둔곡동 왔어요. 만 구천이백 포인트 이만 사천 원짜리로 유성 구길래 나이스 하고 잡았는데 십팔 분 찍혔어요. 근데 제일 가까운 데가 관평동이네요. 관평동까지 육 점 삼 킬로미터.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십팔 분. 관평동 오자마자 다시 유성 봉명동 가는 콜 잡았어요. 요금은 만 팔천 원. 운행 시간은 십팔 분. 손댄, 손댄 요금인 것 같긴 합니다. 봉명동 가서 다시 한번 비싼 거 오만 원 이상짜리로 노려보겠습니다. 시간 한 시 이 분 콜 잡았어요. 봉명동에서 봉명동 가는 삥 만 오천 원짜리 카카오로 잡았습니다. 끼는 포기하고 그냥 삥 탈게요. 오 분 운행이니까 어차피 뭐 착지가 또 봉명동이라. 좀 전에 원래 계룡 맞춤이 저한테 들어왔거든요. 계룡 맞춤이 들어왔는데 이 손님 띠뺏기가 취소시켰어요. 통화까지 했는데. 그래서 멍 때리고 있다가 오늘은 장타가 아닌갑다 해서 그냥 삥으로 매출 채우기로 했습니다. 어차피 다 마나님 오니까. 저의 최대 장점, 그냥 대충 막 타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한 시 십오 분 도착했어요. 일 점 사 킬로미터 운행해가지고 일 점 사 킬로미터만 내려가면 다시 봉명동 먹자요. 거기에서 다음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현재 시간 한 시 삼십오 분 콜 잡았어요. 여기 뭐 무슨 호텔에서 연무 가요. 요금 사만 오천 원. 개 똥콜이죠. 가는 길에 관저 한번 들리고 연무 간대요. 경유비는 현금으로 만 원 준대요. 그래서 사만 육천 원. 에휴, 요금 얼마를 손댄 거예요? 씨빠빠들. 그래도 복귀 콜 잡았습니다. 이거 타고 뭐 연무 가서 이렇게 하면 되죠 뭐. 마나님 불러가지고. 시간 네 시 팔 분 콜 잡았어요. 여기 섬세코시에서 여의동 세운 펠리피아 이 차 갑니다. 요금은 이만 천 원. 티맵이 잡, 티맵으로 잡았어요. 오예. 운행시간 십 분 미만. 요금 좋고. 오예. 그러면 이따 뵐게요.